새롭게 하소서, 꿈꾸는 세광인 세상을 이롭게 2022년도 첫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이명아입니다. 2022년이 시작돼서 벌써 1월이 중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한 해를 열고 계신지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품고 지역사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김의 일들을 펼치고 계신 기관의 기관장님을 모셨습니다. 누구신지 궁금하시죠? <laughs> 직접 뵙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희
아니요, 아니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롭게 하소서 첫 번째 외부 손님이세요.
아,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관장님 정말 오랫동안 지역사회에서 이제 사회복지와 관계된 활동 많이 하셨는데요. 관장님께서 직접 자기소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기 세광교회에서 책임 운영을 맡고 있는 삼성동 종합복지회관 관장 이경온입니다.
네. 관장님 지금 삼성동 종합복지회관이 이제 저희도 광고 시간을 통해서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이제 가끔씩 얘기 듣고 이번에는 이제 블랙산타 후원하라는 그런 광고 들었는데요.
네.
언제 어떻게 설립된 기관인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2012년도에 세광교회가 고양시로부터 위탁을 제안을 받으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위탁받고 나서 담임 목사님이 당회에서 논의하고 나서 이왕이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말씀에 따라서 지역에서 소외된 사람들을 돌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당회에서 그런 의지를 가지고 이 삼성동 종합복지회관을 위탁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세광교회에서는 어쨌든 지역을 넘어서 섬김의 영역을 확장시킨 계기가 됐는데요. 구체적으로 책임 운영을 한다는 건 어떤 뜻인가요?
원래 책임 운영을 한다는 것은 이 종합복지관의 전체적인 운영에 관련돼서 지원해주고 또는 거기에 대한 제안할 것이 있으면 제안해 줄 수 있고, 그래서 운영을 전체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책임 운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광교회에서는 저희 해마다 한 1,200만 원 정도 저희에게 후원을 해주시고요.
네.
아까 들으셨다는 광고 시간에 들으셨다는 블랙 산타라든지 저희 복지관에서 필요한 모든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필요한 부분에 따라서 가끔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은 매년 1,200만 원씩 저희가 헌금한 것이 이제 삼성동 종합복지회관의 어떤 활동 자금의 일부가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이런 헌금 후원 말고도 구체적으로 이제 산타, 블랙 산타 이런 활동이 있는 거고요. 또 프로그램 같은 건 그럼 자율적으로 운영을 하시는 건가요?
네, 복지관에서 지금 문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거는 자율적으로 하고 있는데, 저희가 초창기 때는 솔직히 그 강사 부분도 되게 없었던 부분이어서 교회의 문화센터에서 많이 협조를 받았던 것이 있습니다.
아, 네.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저희가 저소득층을 위해서 김장이라든지 또는 송편비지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할 때 자원봉사자들이 되셔서 오셔가지고 함께 초창기에는 처음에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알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법인 교회에서 많이 세광교회에서 많이 도와주셨죠. 초창기 때.
아, 그러니까 이게 2012년에 처음 시작된 거죠.
네,
그러니까 10년 전에 처음에 기반을 닦으실 땐 특히 인적인 후원도 굉장히 많았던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큰 정책 방향을 결정하고 이런 것들은 자율적으로 하시는지 아니면 어떤 교회와의 협의 속에서 이루어지는지 그것도 궁금한데요.
아, 보통 다른 교회에서는 되게 솔직히 얘기해서 이렇게 위탁을 받았다 해서 책임 운영을 할 경우에는 상당한 책임과 그 책임지는 만큼에 대해서 굉장히 간섭을 많이 하시는 반면에 이 세광교회는 어떤 면에서 그런 면이 굉장히 저한테는 복이 됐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간섭을 전혀 안 하세요. 그리고 예, 당회 때 보고 가끔 이제 1년에 한 번씩 또는 이제 분기별로 한 번씩 할 때가 있었어요.
아, 네. <laughs>
근데 그것마저도 잘 안 하시고 그냥 잘 운영하시면 된다라고 얘기하셔서 어떤 면에서는 여기에 전문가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생각할 때 그러니까 사회복지는 전문가에게 맡기고 우리는 그 삼성동 종합복지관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후원해주는 그 역할을 하겠다라고 해서 저는 세광교회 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저희 삼성동 종합복지관이 전문가가 투입돼서 전문가로 인해서 운영되다 보니까 10년 지금쯤을 됐을 때 이렇게 크게 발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지금 이제 엄청 많이 성장한 기간인 건 이제 좀 이따 또 말씀드리고요. 관장님, 2012년으로 돌아가서 그때 처음으로 관장을 지금 수락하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사실은 담임 목사님께서 이거를 제안하셨을 때 만약에 종합복지관이라고 했으면 저는 아마, 종합복지관이라고 했었으면은 아마도 저는 여기에 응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고양시의 의중이 뭐였냐면 작은 복지관이 큰 일을 해낼 수 있고 정말 새로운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제가 한번 그 제안을 듣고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렇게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네.
예, 왜냐하면 이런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그래서 작은 복지관이 큰 역할을 해보는 거, 이거 한번 도전해볼 필요가 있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도 되게 많이 필요하고 또 교회가 이런 역할을 해줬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거기에 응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지금 작지만 큰 일하는 어떤 복지 모델, 이제 이런 것들 만들어 오신 시간 지금 10년인데, 삼성동이 좀 특수하죠.
네, 네.
거기가 옛날에는 제가 어렸을 때는 농촌 지역이었거든요.
맞아요. 네, 예, 맞아요.
비닐하우스에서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주로 생활하셨는데 요즘은 엄청나게 대도시가 됐잖아요.
네.
아, 대도시가 아니라 번화한 도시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이런 지역에서 하시는 작지만 큰 일은 어떤 건지 궁금해요.
네, 네. 사실은 이 작은 일이라고 얘기하게 된다면 사실은 복지관이 제가 처음 위탁받았을 때는 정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도농지대, 농촌지대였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사실 이렇게 크게 발전한 거는 1, 2년 사이였지 그 전까지만 해도 되게 낙후된 동네였기 때문에 거기서 비닐하우스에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비닐하우스에 지금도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냥 겉에서 보기에는 빌딩이 많고 이렇게 해서 겉만 보시면 안 되고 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정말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쵸. 예.
그런 분들을 찾아내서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그게 작은 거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또 큰 일은 저희가 이제 정말 환경을 생각해서 큰 일 할 수 있는, 그래서 조직화 사업으로 해서 큰 일을 한 적도 많이 있습니다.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영양급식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고, 아이고 없어지면 안 되지. 우선 일반 식사하는 거 아닌 음식이 나오니까 예를 들어 닭곰탕이라든지 지금 오늘과 같은 이런 도가니탕이라든지 이런 특색이 있는 그 음식을 먹으니까 참 좋다 그 말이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바깥 바람도 쐬고 좀 이렇게 또 여러 사람 만나고 또 직원 아가씨들도 만나고 또 맛있게 먹고 가고 그러는 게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들 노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힘써 주시고 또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자식들도 못하는 걸 이렇게 여러분이 도와주시니까 너무 감격하고 고맙고 말할 수 없지 뭐.
나같이 정말 없이 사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그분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도 복지관을 통하여 우리 없는 가정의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심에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봬요.
예, 그러면은 예, 지금 노인들 돌보는 일을 요즘은 중점적으로 하시는데 초반에는 이제 거기 뭐 다문화 가정도 많았고 되게 다양한 복지들을 펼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요즘에 그 돌봄의 포인트들은 어떻게 가져가고 계신지 궁금해요.
네. 과거에도 사실상 저희 돌봄의 대상자는 어르신들이 대부분이었고 이제 다문화 가정도 있었고 어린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종합복지관이라다 보니까 대상은 되게 다양한데 지금 사실은 모든 지역들이 그러겠지만 어르신들이 지금 계속 늘어나는 추세고, 근데 어르신들이 대부분 보면은 독거노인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위탁받게 돼서 지금 현재 생활지원사 16명이 들어와 계셔서 직원 수가 좀 늘어나게 된 그런 케이스가 됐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외곽 지역에 있다 보니까 일자리를 찾는 어르신들이 되게 많이 많아졌어요.
그쵸.
저희 복지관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일자리 사업을 또 국가 사업을 저희가 또 위탁을 받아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 분이 시작하셨는데 점점 이제 이렇게 커나가고 있는데 일하시면서 느끼시는 보람도 궁금하고 또 어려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할 때의 어려움은 사실상 제가 이렇게 일자리 사업이나 맞춤형 돌봄이라든지 이 사실은 제가 서비스를 하려고 했을 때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안 받았으면은 저희는 사실상 인력이 없어서 정말 받고, 그러니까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다음 주로 넘기는, 다음 날로 넘겨야 되는, 그러니까 저희도 일하는 게 한계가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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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력이 없다 보니까는 제가 시로부터 인력을 좀 채워달라고 진짜 10년째 얘기했는데 올해 그 수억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10년에 한 번 이루어질 정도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방안으로 생각한 것이 일자리를 줄, 그러니까 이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생활지원사 16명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그러면 우리가 그걸 받아서 정말 제가 필요한 인력을 대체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사업을 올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받아서 시작을 했는데 2년 만에 저희가 아마 고양시에서 인원 달성, 그러니까 1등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실적이. 그러니까 우리는 한번 이렇게 하게 되면 직원들이 열심히 해주셔서 그것도 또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네.
또 이제 일자리 사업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한 명, 작년에 한 명을 했다 이번에는 저희가 300명 정도 배로 좀 늘렸습니다.
한 명에서 300명이요?
예, 그러니까 직원 한 명에 150명을 맡고 있는 거 한 명을 더 줬어요, 시에서.
아, 네네네. 예. 네네.
잘한다고.
아, 그 직원이 2명으로 늘어나면서 300명을 케어를 하시는 그런 시스템이 생긴 거네요.
예, 두 명이 또 늘어나게 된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일자리 사업 같은 경우는 종합복지관에서 하는 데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예, 예.
고양시에서. 그럴 정도로 지금 저희는 그러니까 종합복지관이 하지 않는 그런 역할들을 좀 받아서 저희가 그 역할을 하고 있죠.
아, 그러니까 돌보실 수 있는 분들이 많아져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시는 거죠.
예, 그렇죠.
교감이나 이런 어떤 또 감사의 마음이 오고 가는 이런 것들도 또 보람이 있으신 거죠. 또.
그렇죠. 예를 들어 이제 비근한 예를 든다면, 사실은 이제 비닐하우스에 사시다가 사실은 이제 임대아파트로 이제 주거복지의 대상자가 되셔서 임대아파트로 이제 들어가셨는데 비닐하우스에 사셨다 보니까는 생활용품 아무것도 없으신 거예요.
아, 네.
그렇지 않겠어요? 그 비닐하우스는 정말 남들이 쓰다가 갖다 준 거 막 이런 것만 쓰시고 계셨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임대아파트에 입주를 딱 하셨는데 본인은 못 만들어 오신 거예요. <laughs> 근데 지금은 너무나 급한 거예요. 저희가 이분을 위해서 뭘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임기응변으로 이렇게 대처하는 방법이 직원들이 먼저 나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테레비 갖다 주고 전기밥솥 갖다 주고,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네.
이분이 사셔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또 이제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이제 저희가 후원금으로 대처를 해서 다 사드리고 그렇게 한번 도와준 적이 있어요.
네.
그럴 때 그 어르신들이 그 받았던 어르신이 너무 고맙다고 저희 복지관에 뭐 이렇게 빵을 사오신다든지 고맙다고 인사해 줄 때, 이때 사실은 저나 저희 직원들이 모두 고맙다고 할 때 저희는 보람을 느낍니다.
그 사전 인터뷰에 들었는데 이런 서비스, 돌봄 서비스 말고도 창릉천 살리기 운동을 너무 성공적으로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네네, 네.
그 운동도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이 창릉촌은 사실상 저희 그 삼성동을 비롯해서 여러 동네를 엮어주는 역할을 하는 촌이에요. 사실은. 그게 이제 서울에 있는 북한산서부터 시작되는 부분인데, 제가 2012년에 위탁을 받고 저희가 조직 사업을 해야 되는데 인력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복지관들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딱 한 가지, 특이한 한 가지를 사업을 해야 돼서 제가 처음 포인트를 잡은 거는 우리는 환경이다. 제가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고 나서 그 주임 교수가 저한테 부탁한 게 환경복지를 좀 해봐라 라고 얘기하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생각한 게 이제 창릉촌을 보고 우리 조직 사업은 저거부터 시작하자 이렇게 얘기해서 그때 당시에 창릉촌은 개발할 때여서 창릉촌 자체에 공사물 그 개발 지역이다 보니까 공사 현장에서 나오는 쓰레기 그리고 막 버려지는 여러 가지들이 너무나 많았고 물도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거기다 쓰레기로 이렇게 다 이렇게 메꿔 놓는 정도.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다 걷어내는 작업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창릉촌을 하기 위해서 저희 직원분만 한다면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자원봉사자들, 공무원들, 그다음 환경운동가들, 그다음 군인들, 이런 여러 사람들이 합심해서 협업해가지고 그 사업을 이뤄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트워킹 하셔가지고 이제 수질 검사 같은 것도 하시고 그런 거죠.
네,
그러니까 쓰레기 제거하시고 그다음에 오염원은 어떤 식으로 커버를 하셨어요?
네,
그 창릉천이 지금 수질이 되게 안 좋았다가 좋아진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먼저는 쓰레기부터 치우고, 그 다음 연도에는 저희가 이제 물을 살리기, 수질을 좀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환경운동가에서 하시는 이제 한동운동가들이 하는 그 줌센터에서 EM, 효소, 그거를 통해서 저희가 흙공을 만들어 가지고요. 자원봉사자들이 매주마다 그 흙공 300개씩을 창릉천에 던졌습니다.
아, 네.
그게 1년이 되니까 물이 깨끗해지기 시작했고, 그거를 이제 사실상 그거를 이제 깨끗해졌다는 증명을 저희가 이제 그 동산고등학교 그 학생들을 통해서 수질 검사, 수질이 아니라 그 생태계의 검사를 저희가 관찰을 했었던 그 기록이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말하면 물에 없었던 백로가 다시 돌아오고 물고기가 생기기 시작을 했고, 그다음 새로운 그 물에서 자라는 식물들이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주민과 이제 환경단체 네트워킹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아름다운 결과를 내오셨잖아요.
네.
너무 듣기만 해도 좋아서 <laughs> 사실 그 삼성동에는 살두고 계시던 분들이 좀 어렵게 사시는 분이 계시고 또 새로 유입한 인구들 사이에서 알게 모르게 정서적 갈등도 많았을 것 같은데 이런 사업을 통해서 정말 지역 공동체의 어떤 복지가 향상된 어떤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관장님, 그러면은 지금 창릉천 사업은 이제 주민들한테 완전히 이전이 된 거죠?
네. 저희가 이제 한 3, 4년을 하고 나서 창릉천을 저희가 주민들에게 이제 스스로 이 지역을 스스로 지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넘겨줬습니다. 그래서 삼성동 주민자치회 쪽으로 넘겨주고 그쪽에서 이제 창릉천 살리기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어려울 때, 이제 만약에 조언이 필요할 때만 저희가 조금씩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또 이제 한 사업이 일단 일단락이 되었으니 뭔가 다른 것도 또 계획하고 <laughs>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그것도 소개해 주세요.
예. 작년에 이제 했던 사업인데 탄소입니다. 이거는 이제 국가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여하튼 작은 것서부터 제가 크게 만들어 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탄소의 줄이기 운동입니다. 탄소 줄이기 운동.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국가가 하는 거는 국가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을 것이고요. 기업은 또 탄소차라든지 또는 산소차를 만들어서 그런 걸 또 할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 고양시가 이 탄소 줄이기 운동을 앞서기 위해서 사회복지시설에 있는 차들을 다 전기차로 다 바꿔줬어요. 그러니까 한 대씩 다 줬어요.
예. 그래요?
네. 근데 저희는 안 줬어요.
아, 왜요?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왜 안 줬냐면 우리는 이제 그 충전할 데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년에 사실은 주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좋은 거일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 이 고양시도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상 이제 환경이라는 주제로 하기 때문에 1단락으로 끝난 건 창릉천이고 2단락으로 이제 제가 이제 퇴직할 때까지 앞으로 5년 더 남았는데 그때까지 제가 이제 한번 이 조직 사업을 크게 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얼핏 들으면 이제 뭐 탄소 줄이기 진짜 종합복지회관에서 뭘 어떻게 하나 싶은데 구체적으로 그러면 지금 뭐 기획하고 있는 거나 아이디어 있으신가요?
지금 탄소로 지금 저희가 작년에 한 사업들을 보면 이제 어린아이들에게 인식 개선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어린이집을 통해서 공모 사업을 한 적이 있어요. 탄소를 어떻게 줄이고, 그러니까 애들이 탄소 줄이기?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뭘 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 저희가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면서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좋은 아이디어들을 내가지고 그거 인식 캠페인을 할 수 있도록 해줬고요.
그 다음 이제 그 탄소와 관련된 인식 개선을 먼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사실은 어른들보다, 즉 주민들보다는 청소년들과 아이들을, 어린 유치원 아이들을 먼저 저희가 대상으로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탄소는 먼 일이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는데 그 먼 일이기 때문에 먼 세대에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먼저 이것에 대해서 인식 개선이 되어 있으면 앞으로 우리나라가 조금이라도 나아가서 거기에 작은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민 인식 개선을 말씀해 주셨고, 지금 뭐 영상으로도 화면으로도 나오는데, 뭐 쓰레기 분리수거 아니면은 에코백 재활용, 그래서 쓰레기 자체를 줄이는 거, 그러니까 탄소 배출 자체를 줄이는 어떤 계기들, 이런 걸 만들면서 이제 정말 지역에서부터 구체적인 실천하는 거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관장님, 지난번에 저희 사전 인터뷰하면서 스타필드에다가 뭐 하나 세우자 이런 말씀 드렸는데 <laughs> 그 아이디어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네네. 그, 저기, 발자국 줄이기였죠?
탄소 발자국 줄이기요.
예, 예.
예.
탄소 발자국 줄이기 그 아이디어를 우리 옆에 저기 선생님이 내주셨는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저희 그 복지관 부근에 제일 좋은 장소가 어디냐? 스타필드 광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듣고 나서 좀 생각을 해봐가지고 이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추진하고 싶고.
예, 그래서 진짜 걷고 자전거 타고 이렇게 우리 스스로가 탄소 배출 줄이고 쓰레기 줄이고 이렇게 지구 기후를 변화를 막아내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실천가로서 또 활동을 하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네. 예.
관장님, 이번에 이 사업이 또 좋은 어떤 구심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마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는 기초생활수급자뿐만이 아니라 저소득층, 그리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삼성동에서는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기존의 원주민들도 있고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또 새로 유입되신 분들도 엄청 많거든요.
네.
이 세 사람들이 아우러지려면 이렇게 공통적인 사업이 아니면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볼때 그렇죠.
네, 그러게요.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새로운 복지관, 작지만 큰일하는 복지관. 관장님 아직 퇴임 5년이 남았으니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관장님, 그리고 참 지자체로부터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셨다는 이야기 들었어요.
네,
직원 4명에서 시작했는데 10년 만에 이제 26명으로 이제 늘어난 상태잖아요.
네.
네, 어떤 모범 보여주시고 계신지.
저희 복지관은 사실상 제가 처음에는 관장님이 막 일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상 제가 일을 잘하기보다는 저희 직원들이 되게 열심히 일을 해주신 것만은 사실이고 또 그 일하는 곳에 사실은 제가 제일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세광교회의 교인들이 열심히 기도해주는 이런 역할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 4명이 이런 일을 했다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할 수 없거든요. 이거는 제가 왜 말씀드리는 건 제 말이 아니라 저희를 평가하러 오신 외부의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들이 다 똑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해냈느냐. 이거는 정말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다라고 얘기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것은 내가 생각할 때는 직원들이 노력도 있었지만 그거는 세광교회 교인들이 뒤에서 기도로 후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무사히 여기까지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도의 증거들 많이 경험하시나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아주 실질적인 예를 든다면 저희가 사실상 이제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을 뽑아야 됐었어요. 조리사님을 뽑아요. 그래서 제가 이예수 목사님한테도 전화도 해보고 이제 교회에 이제 그런 인력이 있는지, 그리고 이영숙 집사님한테도 전화도 해보고 막 그랬는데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비용은 적고 이제 와서 일을 해주실 분인데 저희 마감이 이제 금요일날 그 하루였는데 이때가 안 되면 다음날 이제 재공고를 내야 되고 그 다음 전에 우리가 또 한 달 동안 이제 직원들이 그 일을 맡아서 해야 돼요.
사실상 못 하시는 거죠.
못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날 아침 우리 직원 부장님이 내려오셔서 안 됐어요. 어떡하죠, 관장님? 이게 안 돼서 어떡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거를 놓고 사실은 이틀 전부터 기도를 했죠. 사람을 보내주셔야 된다고.
네, 네.
안 보내주시면 우리는 어떡하냐고 이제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진짜 마감 시간 전날, 마감 시간 한 30분 남겨놓고 한 사람이 찾아오셨어요. 이력서를 들고. 제 공고 안 내게 됐습니다. 안 내고 이분이 극적으로 취업이 됐죠.
네.
근데 오셨는데 너무나 좋은 사람이 오셔서 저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서 되게 감동적이었지만 특히 이 복지회관의 직원 이직률 0%, <laughs> 10년 동안 직원율 이직률이 0%라는 말씀을 듣고는 정말 놀랐거든요. 이것도 하나님 은혜일까요?
네. <laughs> 저는 이것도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떤 면에서는 저는 이제 제가 여자이다 보니까 여자들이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럼요. 예.
저희 직원들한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자가 가져야 될 그 걸림돌이 되는 육아 이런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무조건 제가 배려를 해드립니다. 배려를 해주고 그렇지만 그 배려에 따라서 자기 일을 못하지는 않고 네가 이만큼 시간이 없는 대신 직원들이 그 시간만큼 뺀 대신 야근을 해주면 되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아이가 아플 때는 다 일단 조퇴를 다 시켜줘요. 시켜주고 직원들이 알아서 자기의 일을 마무리 짓는 이런 케이스가 돼서 어떤 면에서는 저희가 이직을 하지 않는 직원들이 있는 것도 그런 배려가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사실 물질적인 근무 여건은 너무 열악한데 이런 심리적인 근무 여건은 굉장히 좋은 이런 작업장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말씀 나누려면 이제 너무 끝도 없을 것 같고 다 많이 듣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관장님 끝으로 이렇게 쭉 활동하시면서 바라시는 거, 교회에 바라시는 거, 또 사회에 바라시는 거 좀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제가 교회에 바라는 것은 저희가 가끔은 기도의 후원이 무엇보다 필요하고 그 기도와 더불어서 조금 더 해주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블랙산타라든지 또는 이런 것이 이렇게 광고에 나갈 때마다 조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는 사실 사회라고 한다면 너무 큰 범위고요.
네.
이 고양시에 제가 바란다고 얘기한다면 사실상 저희 작은 복지관이 하나의 모델이 된 건 사실이지만 인력이 조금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종합복지관만큼 그렇게 큰 게 많은 인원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한두 명 정도 더 준다면 아마도 지금보다 더 좋은, 질 좋은 서비스를 아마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까 정규직 하나 얻는데 10년 걸리셨다고 해서 되게 마음이 아팠거든요. 예, 진짜 고급 서비스가, 양질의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는 근무 여건, 물질적인 근무 여건도 정말 좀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관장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귀한 얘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세광교회가 이게 위탁받고 10년 동안 이렇게 복지관의 소식을 잘 못 들었을 수도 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경온 관장님을 모시고 삼성동 종합복지회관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저희의 작은 헌금과 작은 기도가 이웃 섬김의 씨앗이 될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저희들 2022년 삼성종합복지회관의 어떤 비전처럼 작지만 큰 일하는 그런 세광인 한 명 한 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이 비전 품고 힘차게 나아가는 2022년을 기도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